천구백구십육 년 캡콤에서 출시한 던전 앤 드래곤 투 섀도우 오브 미스타라는 구십 년대 최고의 명작으로 손꼽히고 있는 벨트스크롤 게임입니다. 판타지 세계관의 규칙을 도입하여 게임화한 최초의 알피지인 디앤디에 미스타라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세계관, 그리고 뛰어난 그래픽과 조작성으로 당시 아케이드 시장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구십 년대 오락실을 다녀본 유저라면 던드투를 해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말이죠.
Welcome to the D and D world.
Dungeons and Dragons.
플레이어는 디앤디 세계관에 기초한 여섯 개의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검술의 달인인 파이터, 검술과 공격 마법을 모두 사용하는 엘프, 성스러운 가호 스킬을 지닌 성직자, 빠른 공속과 유틸리티 성능을 지닌 도적, 마법을 사용하는 마법사, 최강의 파워 캐릭터인 드워프까지 여섯 명 중 하나를 말이죠. 던전 앤 드래곤 투 섀도우 오브 미스타라는 재난을 피해 지하로 도망친 엘프들의 후예이자 숲 엘프들을 미워한 섀도우 엘프, 그리고 신과 대적하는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강력한 마법사이자 드래곤인 신은 세계를 멸망시키기 위해 마인의 부활을 꾀하는 사악한 존재로 던드투에서 최종 보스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신을 따르는 강력한 사천왕이 플레이어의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숲의 엘프를 미워하는 섀도우 엘프인 테라린, 커다란 얼굴로 변신하여 플레이어를 씹어먹는 애저호든, 사천왕 중 최강이자 캡콤의 오리지널 몬스터인 다크워리어, 신의 최측근이자 소환 마법의 대가인 나스파가 등장합니다. 모험을 떠난 주인공이 세계를 위협하는 마법사이자 암흑지령인 신의 음모를 막기까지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그럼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보도록 하시죠. 던드투는 전작 게임인 타워 오브 둠의 세이블 타워 전투로부터 이 년 후를 무대로 삼고 있습니다. 불사의 마왕 데이모스를 물리치고 다우킨 공화국의 평화를 가져온 주인공 일행은 브로큰랜드를 지나 글랜트리 공국에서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브로큰랜드의 북쪽 산맥을 지나던 그들은 트린턴 마을 사람들을 공격하는 고블린 무리와 그들을 통솔하는 워머신을 물리치게 됩니다.
워머신은 던전 앤 드래곤 투 첫 번째 보스로 네 명의 고블린이 chariot 위에 탑승한 상태로 플레이어를 향해 돌진과 화염 방사 공격을 해오는데요. 오일을 사용하면 금방 클리어가 가능한 보스지만 이를 모르는 유저들에게는 어려운 보스이기도 했습니다. 워머신을 물리치고 트린턴 마을에서 휴식을 취한 후 포트 몬테레온의 요새에 도착하여 부대의 병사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알아보게 됩니다. 알 수 없는 적이 다로킨 공화국과 글랜트리 공국의 침략을 위해 괴물들의 조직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한 일행은 글랜트리 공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여기서 플레이어는 저거노트라는 열차에 탑승해 진행하는 스테이지와 뗏목을 타고 강을 따라가는 베스비아 강 루트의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후자의 경우 몬스터를 피하는 루트를 다 암기하고 있는 유저가 뗏목을 조종하는 것이 오락실의 국룰이었죠. 블랙 드래곤의 추격을 피해 무사히 베스비아 강을 돌파하면 맨스콜피온 보스가 등장합니다. 보스를 처치하고 글랜트리 공국에 도착한 일행은 공국의 왕자인 말라키드 마라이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최근 섀도우 엘프들의 수상한 낌새를 발견했다는 말과 함께 진상을 파악해달라는 요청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주인공 일행은 말라키드 마라이의 지원을 받아 비행선을 타고 글랜트리 공국의 남쪽에 위치한 아행모어의 라필튼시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아행모어 숲 상공에서 섀도우 엘프들의 급습을 받게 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섀도우 엘프들과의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보스인 하피를 물리치고 나면 와이번을 타고 텔 아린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는 이 모든 일의 원흉인 신의 사천왕 중 하나죠. 스켈레톤을 소환하며 강력한 공격을 하는 텔 아린, 주인공에 의해 궁지에 몰리자 궁극의 마법을 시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위험에 처한 순간 그의 쌍둥이 동생이자 숲 엘프인 텔 엘레논이 등장해 주인공의 목숨을 구해주게 됩니다. 텔 아렌의 공격으로 부서진 비행선은 섀도우 엘프의 본거지인 절망의 숲에 추락하게 됩니다. 이때 파티에 엘프가 있다면 그녀의 안내를 받아 숲의 다리를 건널 수 있는데요. 보스인 그린 드래곤을 해치우고 아행모어 숲의 중심에 늘어선 천년된 거대한 나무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대한 나무의 마지막 구역까지 진행하면 신이 모습을 드러내며 그녀가 소환한 리치와의 전투가 이어집니다. 리치는 바로 전작 타워 오브 둠의 보스로 이미 일 편 시점에서 신과 사천왕의 수하였습니다. 데이모스 격파 후에는 디스플레이서 비스트가 등장합니다. 이는 분신을 만들어내 플레이어를 괴롭히는데 분신 사용 후에는 좌우로만 움직이며 분신에는 그림자가 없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여 처치를 하면 되었죠. 다시 선택지가 등장합니다. 숲을 지나 신을 계속 추격할 것인지 아니면 노움족의 마을로 가서 위기에 빠진 그들을 구출할 것인지 고를 수 있는데요. 노움 마을을 선택하여 키메라를 물리친 후 이곳의 마을 상점에서 파는 무기와 마법 반지류를 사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신을 쫓기 위해 일행은 불사신 라파엘의 동굴로 향하게 됩니다. 아래로 추락하며 진행하는 스테이지로 좌우에 난 동굴 입구에 착지하면 적과 싸우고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게임 내 최강의 무기인 전설의 검을 얻을 수 있는 저주받은 검이 등장하며 숨겨진 보스인 레드 드래곤과 싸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동굴 최하층에 도착한 그들은 저 멀리 보이는 성으로 향하는 두 갈래 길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용암바다의 돌다리, 얼음 세계의 돌다리, 그리고 파티에 드워프가 있을 경우 지하수로를 이용할 수 있죠. 동굴을 돌파한 그들은 이제 최종 격전지인 신의 부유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때 도적이 세이블 타워에서 탈출할 때 사용한 워프 크리스탈을 이용하여 단숨에 부유성으로 진입할 것을 제안하는데요. 부유성에서 사천왕 중 하나인 텔 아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신의 사천왕이 차례대로 등장하여 주인공 일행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부유성 첫 번째 투기장에서 만나는 사천왕 에저호드는 물리 공격에 경직되지 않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커다란 입을 벌려 플레이어를 씹어먹습니다. 하지만 마법, 특히 라이트닝 볼트에 취약하기 때문에 마법사로 어렵지 않게 클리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투기장에서는 사천왕 중 최강인 다크워리어가 소환됩니다. 참고로 다크워리어는 원작 디앤디에 등장하지 않는 캡콤의 오리지널 몬스터인데요. 이 때문인지 그 어느 보스보다 강력하며 오일이 없다면 클리어가 무척 힘들었습니다.
다크 워리어를 물리친 후 빛나는 워프 크리스탈에 의해 부유성 최상층으로 도착한 일행은 마지막 사천왕 나그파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블랙 드래곤과 만티코어를 소환하여 덤비지만 나그파만 처치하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됩니다. 드디어 던전 앤 드래곤 투 최종 보스인 신과 조우하게 됩니다. 그녀는 거대한 드래곤으로 변하여 파이어 브레스를 사용하지만 그동안 아껴왔던 모든 마법을 사용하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결국 플레이어 일행에게 패배하게 된 신은 마인을 부활시키는 데에는 성공했음을 알리고 쓰러지게 되는데요. 이후 화면에서는 땅으로부터 기어나오는 마인의 팔이 비치게 되고 플레이어 일행은 너무 늦어버린 것 같다며 절망하지만 그 순간 글란트리 대공의 함대가 마인에게 일제 포격을 퍼붓고 부활해서 모습을 드러내려던 마인이 물러나게 되면서 신의 계획은 완전히 저지됩니다. 모든 사투가 끝난 후 일행은 영웅으로서 글랜트리 공국에 귀환하고 플레이어가 선택한 이름에 따라 각기 다른 멀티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던전 앤 드래곤 투 섀도우 오브 미스타라는 별다른 스토리를 가진 게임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유저들에게 최고의 명작으로 기억되고 있죠. 이번 스토리 리뷰가 당시의 추억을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미있는 고전게임 영상을 가지고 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